카밀이 점화를 안 들었어요. 오! 어, 이거 뭐야, 이거. 아, 뭐야! 아, 너구리 형이었네? 밴 안 한 사람 누군가 했더니만 뭐야, 적팀 멤버. 너구리 형의 이렐킹? 아씨. 그리고 피넛 선수, 젠지 피넛에 디케이 탑에, 아우 씨. 야, 이게 좋다고 막 신나할 게 아니었네. 야, 근데 우리 팀도 세. 우리 팀도 어, 구매유시 있다고. 야, 후반까지 질질 끌어. 제리 키워. 자, 아, 유튜브 아기 고양이 여러분 hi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대머리입니다. 와, 진짜 신지드라도 그나마 아, 픽 안 하길 잘했다 진짜. 어, 구리 형 카밀인지 몰랐어. 야, 와드 경험치는 먹어서 선이랩을 찍을 주도권은 생겼는데 그걸 알고 구리 형이 바로 푸시를 들어가겠죠? 아, 한 대 더 맞았다. 그거 좀 쩔수고요. 먼저 선push를 들어가는 게 좋은데 아, 좀 아쉽습니다. 상대가 이렇게 휘둘리다가 S급 top을 만나면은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절대로 키우면 안 됨. 키우면 사이드 진짜 큰일 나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리드해야 돼요, 라인전을. 텔포네? 카밀이? 아니, 플래시네? 카밀이 점화를 안 들었어요. 오! 어, 이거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구리형! 럼블 짱고수야, 나. 야, 근데 이거 어떡해, 이거. 좆된 거 같은데, 라인? 아, 이거 어떡해요? 나 집 가야 되는데, 이거? 다 버려야 돼, 이거? 우리 정글은 어딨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졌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어떡해. 어, 나이스! 오! 피넛형! 근데 어떡하죠, 이거? 씨, 잠깐만. bottom에 솔kill 당한 카밀이 bottom 텔을 가서 킬이랑 어시를 주워버렸다? 이거 섭섭하네요. 진짜 안 좋네, 이거. 와, 몇 마리 먹는 거야? 와, 씨, 진짜 안 좋은데? <laughs> 너무 많이 먹는데, 카밀?
제발 죽어줘! 아니 우리 힐러들 하루 종일 어디가 있는 거야 형. 나 진짜 죽겠어. 이러다가 다 죽어. 나는 카밀이랑 서글픈 라인전을 하겠네.
학살 중입니다.
Bottom 사망? No! 이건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만은 나만 있잖아. 아, 너무 아쉬워. 이번에 이게 왜 시도를 하냐면 이게 지금 못 따면요, 코어가 나오면 계속 손해가 누적돼. 꾸준하게. 팀한테 기댈 수 있는 상황이면 버스각을 노리는데 팀한테 기댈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판 같은 경우에는 좀 적극적으로 노려볼게요. 앞으로도 계속 노릴 거예요. 아, 정글 레벨 왜 이렇게 됐어 이거. 그나마 백스랑 구마유시가 성장해서 후반 봐야 될 것 같네요. 진짜 억까 좆된다. 야 이거 진짜 아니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이게 이게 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쉽네요. 근데 어쩔 수 없죠. 이런 판도 있는 거지. 제가 팔 연승을 했으니까 이럴 수도 있죠. 아, 나 너무 아쉽다 근데. 자, 뭐 딥롤의 에이아이 그래프는 이렇게 뜨네요. 잘해보자고. 뚜뚜뚜뚜. 자, 피오라 챌린저 원챔 장인. 저게 챌린저 천 점이 넘는 원챔 장인이잖아. 그러면은 반드시 초반 견제를 할 것 같아. 어, 그러네요. 미드가 페이커 대 루키 선수네. 탈리아가 루키 선수 천이백 점짜리 계정이거든요. 아이디 점수 되게 높던데.
오케이. 일 레벨 날먹하려다가 제가 좀 늦게 나와서 그냥 씨에스 세 마리 다 챙기는 걸로 선택을 한 모양이고, 서로 로스트 없이 그냥 당분간 leveling 하자 뭐 요런 마인드 같은데, 뭐 저 입장에서는 thank you죠. 극초반 단계에서는 사실 확실히 불리하거든요. 이제부터는 리드할 수 있는 주도권이 생겼다. 지금부터 열관리 잘해서 딜교환 이쁘게 해가지고 이득 좀 보자. 딜교환! 자, 두들겨 맞고 가라! 으치! 사 레벨 맞춰주고.
퍼스트 블러드.
킨드가 bottom이었구만. 그래서 당겼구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오라 그냥 작정하고 그냥 당겨가지고 수비적으로 할라나 보다, 초반에. 좀 사리는 듯한 모션이 좀 보이네요. 그쵸? 그래서 이제 자, 집을 열심히 안 보낸 대가로 포탑 한 칸 뜯겼고요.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bottom이 멸망. bottom 오데스. 신속의 신발이거든요. 아! 아, 너무 아쉽다. 아, 그냥 더 빨리 깔걸 그냥. 이게 안 끊기네.
적을 도저히
이거 지나?
제압되었습니다.
공 없긴 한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너무 아쉽다. 아, 이거 내가 살았으면 그림이 좀 많이 달랐을 것 같은데. 아, 진짜 아쉽네 이거. 아, 아. 아, 안 된다 이러면. 아, 상대 들어오는 걸 빨 생각이었는데. 아, 아, 곤란한데 이러면. 아, 그거 좀 곤란한데. 레벨 빨이라도 좀 눌러야 될 것 같아요, 뭔가 느낌이. 이런 거는 아끼고 막 실수하고 그럼 죽어가지고요. 죽었다 이거.
아, 와, 아, Q를 안 쓰네? 진짜 아까운데? 무조건 집에 갔어야 됐어요. 아, 여기서 이걸 잡았으면은 전령을 우리가 역으로 먹었을 것 같은데. 아, 아, 궁 판단이 너무 아쉽네 아까. 신속 신발이라. 나이스. 궁 없어. 빼자. 아지르 궁 슈퍼플레이 덕분에 좀 게임이 좀 풀렸어요. 피오라가 템이 나보다 조금 더 잘 나오긴 했지만 충분히 플레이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정도 차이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킨드. 아, 최선, 최선, 최선. 이거는 이거보다 뭐 할 게 없었어요. 근데 징수총 투코어 킨드 터트린 거라 의미가 있어요. 이거는. 이게 적팀 지금 에이스가 킨드거든요. 혹은 저금. 어? 아, 개오바잖아. 와, 씨, 나 진짜 미친놈인가봐. 진짜 최선이었네, 이것도. 요즘 애쉬 많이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긴 하죠. 사이드에다가도 또 한 번씩 힘줄 수 있고. 미드, 나 궁이 지금 칠 초예요. 할 수 있나? 이퀄 돌고. 마무리. 그냥 플까지 썼어요. 세나 죽지 말라고.
오! 개꽁킬! 루키 형! 그렇게 눈 땡그랗게 뜨고 집 가면 죽는 것이야. 잡았다. 잡고 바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가 밀리는데 대신 바론을 우리가 먹어야죠, 무조건. 여기 이득 보고 다시 우리가 정비하고 미드로 치고 나가고. 끝까지 오는 거 막아야 돼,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거 일로 백업 해줘야겠는데. 점화를 그냥 바로 그냥 박았어야 됐나 보다, 이거. 팀 백업을 너무 과신한 듯? 요네랑 교전하는 거 늦게 파악하고. 아, 바로 먹고 좀 손해 좀 봐버렸네, 이거. 궁쿨 돌려서 다음 교전 또 잘 싸워보자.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빨리 붙어볼게요. 이거 지름길로 붙자. 타워만 먹고 빼지 그랬냐고? 저건 뭐 상황에 따라 어쩔 수 없죠. 이미 바로 잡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잠깐만, 킨드가 템이 좋아가지고 나한테 지금 안 빼고 덤비는구나. 열관리 완벽하게 된 럼블은 코어템 하나 더 있는 거야. 나이스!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쉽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걸 이쁘게 써야겠는데. 아, 쓰지 말걸 그랬나? 아니다, 이퀄만 쓰고 탈리아가 그냥 덤비지 못하게 할 걸 그랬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요네 폭직당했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엄청 센데 이거? 나이스. 다행이다. 이거 킨드 죽어가지고 바론 봐볼만 하지 않나? 야, 부제창 씨. 미니언 타는 속도 봐 씨. <laughs> 개잘 타네. <laughs> 잘, 잘했다.
처치했습니다.
좀 늦은 것 같다 우리. 아. 끈 엔딩. 아, 안돼 안돼. 엔딩 안 나요. 걸고 싶긴 한데. 딱 그냥 어, 나 안 그래도 안 따라갈라 그랬어요. 밀면 끝나는 거 아닌가요? 엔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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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딩. 미니언 충분해. 개 좋았구만. 애쉬 자르는 이퀄 개 좋았고 마지막에 피오라 드리블까지 완벽했던 것 같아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엔딩. 어, 엔딩을 진짜 잘했다. 오! 빠바바바바바밤 빠밤. 좋았다. 칭찬하기는 누가 제일 잘했죠? 아, 그런 게 어딨어. 이카양. <laughs> 롤드컵 화이팅! 딜량은 당연히 내가 일 등일 리가 없지. 야, 그래도 이커형 일 등하고 내가 이 등 했으면 뭐 유튜브 할만하잖아. 어, 나쁘지 않았다. 좋았다.